드디어 삼지구엽초를 봅니다. 음양각이라는 삼지구엽초. 야, 이제 이렇게 새싹이 나오고 있으니 역시 여기 이곳은 추운 지역이네. 여기도 잔뜩 있네요. 삼지구엽초가 잎 모양이 아직도 이렇습니다. 얼핏 봐서는 삼지구엽초인지는 잘 모를 수가 있어요. 매번 큰 잎만 보던 분들은 아직도 꽃 피려면은 한동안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쪽은 고비가 군락지네요. 저 위에까지. 근데 아직 날씨 탓에 고개도 안 나온 게 너무 많습니다. 다음 주 정도에 와야지 삼지구엽초 꽃도 보고 고비도 손맛 좀 보고 그럴 것 같아요. 아, 삼지구엽초 꽃 송아리를 봤습니다. 이제서 요렇게 얼굴 내밀고 있네요. 보이시죠? 아이고, 이 꽃 피는 거 마주치기가 정말 너무 어렵답니다. 아이고, 얘 또, 아이고, 이제서들 요렇게 꽃대가 맺힌 거가 다음 주 정도면은 진짜 삼지구엽초 꽃 진짜 예쁜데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이곳에 한해서죠. 딴 데는 벌써 핀 데도 있을 겁니다. 조금 더 아랫지방 같은 데는. 자, 또 이동합니다. 아이고, 그거라도 봤으니 감사합니다.